안녕하십니까. 경제적 코인아빠, 달달한 달봉이 아빠입니다. 자, 여러분, 코인계의 가장 달봉이 아빠입니다. 자, 여러분, 지금 업비트 빗썸 보면 지금 전신에 불장의 초입 단계 보이시죠? 저도 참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일시적으로 지금 트럼프의 승리가 예상이 된다고 해서 이게 불장이 시작되는 건지 아닌지. 자, 그래도 여러분 가능성이 거진 절반 이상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반감기의 도래, 그리고 여러 가지가 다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. 자, 오늘 날짜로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케이프가 얘기를 한 게 있는데 리플 CEO죠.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하고 친암호화폐 후보들이 있습니다. 상하원. 자, 여기서 뭐 대거 승리한 것을 축하하면서 암호화폐 유권자 시대의 도래를 알렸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이번 선거 결과, 물론 이번 선거 결과로 인해서 규제 명확성, 분명히 그 토대, 그 밑받침은 분명히 될 겁니다. 그리고 리플하고 SEC 간의 그 소송 남아있죠. 자, 이게 결정적입니다. 자, 그 소송 포함해서 암호화폐에 대한 SEC 공격 자체가 이제 종결이 되겠죠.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바로 짠 하고 야, 이거들 안 할게, 이게 아닙니다. 뭐 절차 수순을 받아가겠지만 일단은 갈링하우스 X를 통해서 암호화폐 유권자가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물론 그 상하원 보면 오하이오의 버니 모레노, 그리고 뉴욕의 리치 토레스, 뉴욕의 커스틴 질리브랜드, 앤디 바. 자, 여러 명이 지금 승리를 축하했다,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이번 선거에서 모레노 당선, 물론 참 고무적인데 반암호화폐 성향의 세러드 브라운이 있습니다. 상원에. 이놈을 밀어냈습니다. 아, 물론 친암호화폐 성향을 띈 모레노, 물론 맞겠죠. 자, 그리고 암호화폐가 중요한 정치적 이슈로 떠오르는 계기가 분명히 됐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자, 여러분, 지금 보면 그 트럼프가 대선 기간 동안에 SEC 그 게리 겐슬러 그 문어대가리 의장을 해임하겠다고 공언을 했죠. 자, 그렇다면 리플하고 SEC 간의 그 소송이 분명히 종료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물론 코인베이스 CLO 폴 그레왈도 이번 승리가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법적 공격을 끝낼 수 있다고 언급까지 했죠. 자, 최근에 여러분 지금 오늘만 하더라도 4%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, 물론 0.53달러.
전문가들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게 XRP 가격이 1.10달러에 도달한 후에 지금 뭐 트럼프의 승리로 인해서 물론 1.10달러, 물론 당연히 1,000원이 넘어가겠죠. 이제 지폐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도달이 되면 큰 폭의 상승이 있을 거로 전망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 반드시 홀딩하고 계시면서 그리고 관망하십시오. 분명히 좋은 결과 곧 나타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자, 여러분 힘내시고 오늘 마무리 잘하시고 내일 멋진 영상 다시 한번 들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